토지거래허가구역 묶었는데 강남 집값이 오히려 더 올랐습니다. 서울 강남 3구와 용산이 올해 3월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묶였죠. 반대로 신고가 비율이 더 올라갔습니다. 실제 데이터를 보면 규제 전엔 신고가 비율이 42.5%, 규제 후엔 51.5% 무려 9% 상승. 반대로 나머지 서울 21개 구는 36.6%에서 33.3%로 떨어졌죠. 즉 규제가 풀려야 살 수 있는 다른 지역들은 식고 강남 용산으로는 오히려 수요가 몰린 겁니다. 가장 많이 뛴 곳은 용산 10.8%, 송파 10.1%, 강남 8.8%, 서초 8.3% 순. 심지어 6.27 대책 직후엔 신고가 비율이 60.8%까지 치솟았습니다. 반대로 노원, 도봉, 금천 같은 외곽 지역은 최대 13%대까지 신고가 비율이 떨어지며 완전히 냉각됐습니다. 전문가들은 강남 용산은 정비사업 자산가 유입으로 규제를 걸어도 신고가는 계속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합니다. 규제를 강화해도 더 오르는 강남 용산, 서울 아파트의 양극화는 더 심해지는 모습입니다.